짠! <laughs> 원스 잤나? 원스 잤어요? 괜찮. 좀 어둡지만, 네, 이렇게 하면 안 어두워. 잤어요? 안 잤죠? Hi. 저 지금 호텔에 있어요. 집에 안 자요? 저는 이제 생일 곧 끝나가가지고 원스랑 몇 분이라도 오늘 마지막 제 생일날에 지내고 자러 가겠습니다. 네, 아까는 저희가 리허설을 하고 왔어요. 그래서 호텔에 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내일도 힘을 내서 콘서트를 잘 하겠습니다. 브이앱을 켜서 여기서 다시 한번 원스들에게 감사드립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제 생일날에 많이 축하해주고 정말 많은 분들에게 축하를 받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좋았어요. 전 세계 원스분들이 다 축하해주고 있는데 그러면 할 수 있는 언어로 감사하겠습니다. 중국어? Hello，大家好，非常感谢你们在我的生日这天，然后给了我这么多的祝福，还有非常感谢你们，在我生日这天为我做了很多宣传，还有很多有意义的事情。원스你们非常棒。
还有，还有呢，就是很感谢你们。 <laughs> 그리고 정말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 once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감사합니다. 子瑜有吃生日蛋糕吗？哦，有，我有今天有收到生日蛋糕，然后这次生日也吃到很多蛋糕。이번 생일 때 케이크 하나만 먹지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많은 분들에게 축하해 주셔서 많은 케이크, 다양한 케이크도 먹어봤어요. 너무 좋다. Speak English. <laughs> I need a teacher to <laughs> teach me. <laughs> 多吃一点子瑜太瘦。 원스가 많이 먹으라고 하는데 이번 휴가 때 대만에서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. 그렇게 갑자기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해버렸네. 건강이 안 좋대요, 그렇게 하면. 원스도 너무 늦게 자면 안 되니까 한 40분까지 할까요? 40분? 그럼 40분까지 하고 원스도 일찍 쉬고 저도 일찍 씻으러 가고 자서 내일 더 힘나게 콘서트를 할 수 있게 일찍 쉬러 갈게요. 40분까지 할게요. 괜찮습니다. 오늘 정말 오늘 리허설 늦게 시작해가지고 늦게까지 잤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정도면 조금 늦게 자도 괜찮아요. 걱정 안 해도 돼요.
생일 선물 有收到礼物吗？有啊，원스你们给了我很多。I love you. I love you. Fancy you. Fancy you very much. Happy birthday, pretty. Am I pretty? <laughs> 멤버들은 뭐 하나요? 이제는 씻고 있지 않을까요? 트와이스는 주위 기분 좋아 보이네? 그러게요. <laughs> 아까 리허설을 하고 저녁은 케이터링 있었어요. 저녁은 먹었는데 여기 준비해 주시는 게 너무 맛있었어요. 그래서 저녁도 너무 맛있게 많이 먹었어요. 프랑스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? 아니요, 아직 안 가봤어요. 프랑스 가보고 싶다. 不要把小刘海藏起来咯，小刘海，小刘海， 애기. 춤추고 와가지고 앞머리 다 젖었어요. 이렇게. 어려워. <laughs> 앞머리 정리하는 게 어려워요. 愿望，生日愿望许了。 <laughs> 저희 이번 휴가 때 사진을 많이 찍었는데 인스타에 올리겠습니다. 원스 지금 30분.
수고 많았어요. 갑자기 할 말이 없네. 내일 오랜만에 태국에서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 기대돼요? 정말 이번 생일 때 너무 많은 원스분들이 홍보를 해줘서 너무 신기하고 와, 대단하다라는 생각 들었어요. 여기저기 계시는 원스분들에게. 멤버들한테 뽀뽀를 받았나요? 아니요? <laughs> 이 트와이스 문화는 점점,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점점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为什么? 왜요? 그러게요. <laughs> 질문. 질문. 이제 8분 남았어요. 8분 있다가 이제 쉬러 갈게요. 원스분들이 참 제가 머리를 묶는 게 좋아하시나 봐요. 자꾸 이렇게 해보래요. 머리를 묶어볼까? 자, 머리를 묶어볼게요. 예뻐? 단발인 척 해야겠다. 단발 같아요. 이렇게. 좋아? 좋아요? 단발 같다. 그쵸? <laughs> 제가 단발은 중학교 때 처음으로 그렇게 짧게 잘랐었어요. 제가 한국에서 화교 학교를 다녔었거든요. 근데 그 학교에서 귀 밑으로 5cm까지 단발 잘라야 된대요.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단발을 잘랐어요. 그렇게 짧게. 너무 두려웠었고 <laughs> 머리 긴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아닌가? 정말 기르려고 하면 힘들어요. 엄청 오랫동안 길러야 해요. 아, 이제 자러 갈 원스가 있네요. 晚安，早点休息。 지금 피곤한 원스 있으면 빨리 자러 가요. 잘 자요. 저는 조금만 더 있을게요. 6분만 있을게요. 6분만 있다가 저도 가요. 그리고 그거 얘기해도 되나요? 그 케이크, 아, 모르세요? 그 얘기해야 되나? 아니요. 하여튼 오늘 케이크 받았었는데, 네, 오늘 케이크를 받았거든요. 받았는데 되게 유명한 케이크라고 해요. 이번 휴가 때 저는 캄보디아에 갔다 왔어요. 캄보디아에서 많은 사진을 찍었어요. 거기에 오래된 건물들을 구경하고 날씨가 굉장히 더웠는데 뭔가 힘든 더움이 아니었어요. 약간 그냥 찜질방에 있는 기분? 근데 습기가 많이 없어서 그런지 좀 있을만 했어요.
그리고 거기서 많이 걷기도 했고 많이 운동했어요. 3분 남았네. 이제 슬슬 슬슬 굿바이 해야 돼요. 슬슬, 원스는 할 말이 없어요. 子瑜有没有吃粽子？有啊，我有吃粽子，很好吃。 <coughs> 수박 주스 먹었나요? 아니요. <laughs> 아직 안 먹었어요. 수박 주스 내일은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. <laughs> 吃粽子会胖。I miss you. 생일 너무 축하하고 내일 콘서트도 잘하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지금 8분. 演唱会加油！好的。 앞머리 마음에 들어요? 앞머리 마음에 들어요. 마음에 드는데 아직 앞머리 초보자라서 관리하는 게 굉장히 좀 힘들어요. 어려워요. 그래서 역시 넘기는 게 더 <laughs> 편해요. 하지만 가끔 이렇게 앞머리 시도해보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콘서트 때 앞머리 내리기가 어려울 것 같고 나중에 방송 음악, 깜짝이야. 음악 방송에서나 사진 촬영 때 앞머리 내려 볼 수 있으면은 그때 내려보겠습니다. 건주님? 쯔위 완전 건주님이에요.
你会说越南语吗？ 아니요. 알려주세요. 프랑스 사람이에요? 한국말 잘하세요. 트와이스를 아주 보고 싶어요. 잘 자요. 우리 꿈속에서. <laughs> 노래 불러달라는 원스가 있어서 내일 노래를 많이 부를 거예요. 40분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 인스타에 <laughs> 제 사진을 올릴 테니까 나중에 원스 빨리 자러 가고 저도 이만 가겠습니다. 원스 빨리 자요. 그리고 저도 빨리 씻으러 가겠습니다. 내일 힘을 내서 콘서트 잘하겠습니다. 원스 고마워요. 그러면 안녕. 잘 자요. 좋은 꿈 꾸세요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요. 잘 자요. 우리 꿈속에서. 안녕.